저 얼굴 많이 탔어요.
한잔 하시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추석인데 저기 내려가세요?
안 내려와요?
안 내려가세요?
다 집이 근처라서.
아, 집이 이쪽이라 내가
아, 두 분 다 안 내려가세요? 오. 제사는 따로 안 지내세요?
우리 기독교 집안이라.
어.
아, 예수님 있잖아.
아, 교회 가시는구나.
<laughs>
<laughs>
닮아. <laughs>
공연도 하신다고 하지 않았었어요?
십사 일 날.
시월에? 십삼 일?
십사 일.
십사 일이요?
시간 나면 놀러 와요.
네, 아.
주위 반응은 어때요?
반응은 좋은데 아까 컨셉을 어디로 가야 될지 잘 몰라서 타겟을 어느 층을 아까 이제 말을 이제 드렸는데 젊은 층을 상대할 건지 아니면 우리 층을 상대할 건지를 먼저 정해놓고 컨셉을 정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서.
또 하는 사람 보면 막 이것저것 막 처음엔 정해놨다가 막 이렇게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그러다가 방향을
그걸 이제 안 되니까 나중에
그러니까 나는, 나, 저는 좀 약간 사장님하고 좀 비슷한 생각이에요.
예, 그러다가 방향을 잡더라고.
하다 보면 방향이 자동으로 잡히지 않냐, 난 이런 생각이고.
그 하다 보면은 맞는데, 그러니까 누구를 누구 아까처럼 시청자를 누구를 생각할 건지를 생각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게 다 같은 얘기잖아. 어.
아, 다르다니까.
이게 맞아요. 맞는 것 같아요.
느낌이 다르니까 M, 엠지냐 X세대냐라니까. 지금 지금 snl 봐봐요. 칠십 년대 뜨잖아요. 경영시진 막 그런 얘기했던 거 서울 말씨 이런 거 뜨는 게 에스엔엘은 이제 컨셉을 우리 층을 잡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음.
그게 씨발 걔네들도 하다 보니까 그렇게 잡힌 거지, 그걸.
나는. 아니죠. 모텔 봐봐요. 모텔 그거 하는 거랑 snl.
그러니까 snl 이것저것 다 하는 건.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그게 먹혀서 그게 한 거지.
그러니까 다, 다 하는데 결국에는 우리 세대 거를 지금 하고 있다니까 걔네는.
맞아.
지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게 좀
아, 나 얘랑 안 해.
에스엔엘은 좀 이슈가 되는 걸 많이 하잖아요. 그 주위에 그 정치든 뭐든 페이크로든.
예, 많이 하잖아요. 근데 지금 그 요즘 보셨어요?
걔네 작가도 있고.
근데 맞아요. 요즘 그런 거예요. 막 서울 구십 년대 말투 하면서, 예, 서울 사투리.
서울 사투리, 서울 사투리라 그래가지고 너무 재밌어 그거.
그때 세, 세대 거를 지금 다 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그런 것도 우리도 뭐 좀 생각 좀 해보면.
네네. 그래서 그래서 얘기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가갖고 뭐 표도 팔고 막 이런 거. 일일 아카페,
사장님은 아시겠네. 일일, 일일,
일일 커피숍,
일일 찻집이요?
어, 일일 찻집
예, 이런 거.
네, 일일 찻집.
이런 거.
많이 했어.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 얘기도 했거든요. 가게 어디에 싼 거 하나 빌려갖고.
일단 우리 찍으면서 한 번도 즐겁지 않은 적이 없었잖아요. 근데 문제는 이제 우리끼리 찍으면서 우리끼리 즐거워서 끝나면 안 된다 이거지.
그게 제일 중요한데.
음.
남들도 재밌어야 되는데.
남들도 즐겁고 우리도 즐거운 그런 어떤 공감이 형성이 돼야 되는데 사실 이게 뭐 무슨 무슨 대본이 있거나 이런 것도 아니고, 예, 그냥 아주 생으로 그냥 우리가 알아서, 예, 완전 날것으로 하는 거다 보니까 어떤 타겟을 생각해서 뭘 할 그런 겨를이 없는 것 같아요.
없죠. 날, 날 것이죠. 우리는 야생마니까.
이 양반들이 나이는 엠지인데 하는, 하는 짓거리들이 mz 같지가 않아가지고.
잘 몰라요.
애매근이에요?
아니 착한데 길거리에서 뭐 시키는 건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요.
맞아.
그게 너무 창피한 거야 지금. <laughs>
저희도 익숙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오늘도 잠깐 숏을 찍는데도 사람 없는 데 가서 찍자. <laughs> 근데 은근히 자기들도 좀 창피하는 것 같은 거야.
아니야, 우리가 창피한 거야.
아, 우리가 창피한 거야?
저는 괜찮은데 얘 얘야 얘가.
재밌어요, 재밌어, 재밌어요.
저희 저희 나가면요.
우리 일단은 뭐 아까도 오시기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일단 우리가 너무 재밌어요, 찍는 게.
음.
예. 그 이제 그게 보신, 보는 사람들도 이 같이 이제 공감이 돼서 같이 재밌으면 이제 좋은데, 그건 이제 그게 이제 우리의 숙제 같기도 하고.